탁월한 감성지수가 인생의 성공을 부른다. 성공에서 감성지수는 지능지수보다 몇 배는 더 중요하다. 감성지수가 높은 사람은 훨씬 효율적으로 살아가고 더 쉽게 만족하며 자신의 지능을 운용해 더 많은 성과를 낸다. 하버드대학 심리학자가 전 세계 오백 개 기업과 조직을 분석한 결과 성공한 사람은 업무 능력 외에 탁월한 감성지수를 가진 것으로 조사됐다. 감성지수의 차이가 뛰어난 영향력, 리더십, 정치의식, 자신감과 성취동기 등을 만들어낸 것이다. 그래서 에이티앤티, 마이크로소프트 등 세계적 기업은 인재를 모집할 때 감성지수를 테스트한다. 하버드대학 교수 대니얼 골먼은 성공은 지능 이십 퍼센트, 감성 팔십 퍼센트라고 말했다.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감성지수가 삶의 성패를 좌우하는 열쇠가 되고 있다. 감성지수를 높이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감성이 우리의 사회생활에 끼치는 영향력은 막대하기에 하버드 대학 학생들은 감성을 키우려 하는 것이다. 하버드 감성 수업을 실천하면 나의 감성지수가 올라간다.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감성지수, 우리의 삶을 바꾸는 열쇠는 감성에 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자신을 원망하고 한탄하거나 스스로를 망치는 선택을 한다면 나의 감성지수부터 올려야 한다. 감성을 키우는 방법을 다양한 사례와 연구 결과까지 감정의 지배가 아니라 감성의 지배를 받고 싶다면 이 책을 넘겨라. 하버드는 왜 감성에 주목하는가? 리드리드 출판의 하버드 백 년 전통 감성 수업이었습니다.